<laughs> 내 탭 댄스를 너네가 어떻게 막을 건데? 오, 저건 막을 수 있겠는데?
나 헤븐 보기 싫어.
방송 켜놨는데 참 다채로운 대화가 오고 가네.
나 헤븐 보기 싫어.
헤븐 보기 싫어?
헤븐 보기 싫어.
메인 보고 헤븐 갈게.
하긴.
메인에서 죽어야.
<laughs> 미친놈아.
아이.
대체 뭐해 저기서?
오니?
궁.
어?
메인 메인 메인.
가서 맛 좀 보여줘. 요동보시 맞았어. 스파이크를 확보했다. 스파이크 이제 됐어.
아니 야, 오른쪽으로 빠져서 먹으면 되잖아 그거를. 그 오른쪽으로 빠져서 먹으면 될 텐데 그거 참 안타깝네. 저건 실수 맞는데?
쓰지?
저건 저게 본래 판단일 리가 없어. 이건 실수야. 내 생각에는 D 눌러서 이게 오른쪽 간 다음에 F로 먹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딱 키보드 위치가 그렇네. 아, 아니야? 닥쳐. 넌 그랬던 거야. 네 위치상 오른쪽으로 빠진 다음에 그거 먹으면 안전했었어.
<laughs> 확실히.
닥쳐. 내 말이 맞아. 넌 D 누르다가 F 누른 거야.
잠시만요. 실수했어요.
<laughs> 네.
다시 할게요.
네.
준비, 땅.
다음은 누구냐?
땅 해체는 안 돼요.
아.
어때요?
별론데? 아, 내, 우와!
<laughs> 지리죠?
<laughs>
감동해라, 이 새끼야.
이야.
<laughs> 지렸지? 몰랐지, 그냥.
존나 쩐다. 뭐냐, 어떻게 한 거야? 야, 오케이농 먹어 저게.
아, 이거 요루루 바꿔봐요.
야, 몸 온도 확 올라간다.
제가 알려줄게. 지리지?
<laughs> 어.
들어온 것 같아.
모르겠어.
어?
뭐야, 김신열, 이 개인쟁이!
모임? 모임?
이러다 진짜 죽는 거 아니야?
아.
재장전 중.
나이스.
제트, 아, 체임버님 먹어.
재장전 중.
체임버님 먹어. 와봐, 와봐, 와봐. 안 줄 건데. 미안해, 먹어.
고마워.
잠깐.
나 바보 같다.
나 나오게만 해주면 안 돼.
체임버는 괴롭혀, 괴롭혀, 그렇지.
안 돼? 알겠어. 먹어, 먹어.
그렇지, 그렇지.
먹어, 먹어. 아, 상대팀한테 매너가 아니야.
저런다, 저런다.
빨리 빨리 해체, 해체.
형 해버려요, 그냥. 형 해버려, 형 해버려.
스파이크 해체.
깝치잖아, 깝치잖아, 지금 깝치잖아, 까부잖아. <laughs> 체임버.
오, 중요한 거였어?
아, 그다.
난 됐고.
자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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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크?
좋다니까.
나가 뒤져, 그냥.
<laughs>
<laughs> 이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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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랄. 같이 할까요?
닫지? 왜 우리 세이지 좀 이상한 애니? 맛없니 쟤?
네? 아니, 그건 아닌데, 신열님이 사이퍼 하고 싶은 것 같아서.
게이들아 반갑다. 야 다치 해줘. <laughs> 다치 해줘. 다치 해줘. 다치 해줘.
와, 미친.
다치 해줘. 야 제발. <laughs>
<laughs> 어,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있네.
어 그렇네. 아 역시 IGL 남다르다.
씨발, 뭐지? 뭐지, 씨발. <laughs>
<laughs> 아 개웃기네.
와, 반갑다, 게이들아는 좀.
뭐지?
궁극기 준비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재장전 중.
이게 레이나식 플레이야, 이 개새끼들아.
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.
난 안 가. 얘네 A 무조건 그냥 A, 그냥 A. A 안 가면 쟤네 씨발 레디언트임.
난 믿어본다 상대를.
우리 팀을 안 믿고 상대를 믿는.
함정이 파괴됐다.
스파인가? 스파이다!
봤죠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다! 어떻게 한 거지? 상대랑 소통하고 있어, 이 사람.
<laughs>
사람 상대랑 소통하고 있어요, 여러분.
아 씨발년아.
열열이야.
<laughs>
열이야. 열이야?
네 생명은
그 전선 내 계정에도 해놨더라.
아, 나 그냥 아예 그냥 다 박아놨어. <laughs> 말릴 때마다 그냥 돌려가면서 쓰려고 그냥 다 박아놨지.
그 민트색 코드를 아는 건 진짜 살짝 소름이더라. 나 진짜 약간 <laughs> 솔직히 말하면 무서웠어.
<laughs> 피러시. 오케이 확인. <laughs> 확인.
에이, 잘 가고.
아씨. 형, 나 믿고 한 번만 해보자. 형 여기 윈도우 있잖아.
여기야.
에임싸움 한 번만 걸어봐.
와, 이걸 날 믿겠다고?
어 믿어. 씨발 쟤 그냥.
여기.
할 수 있어. 닥치고 그냥 해. 봐봐! 이겼잖아.
수비팀
<laughs> 봐봐! 딱 그냥 얘기하니까 듣잖아.
개웃기냐.
저리 비켜! 저런.
<laughs> 미친놈.
옥시는 아직도 닉네임 그거더라. C9 뭐 그걸로 하고 사랑.
<laughs> 아 이건 뭐야?
아니 설아라고.
저희 다 이번 라운 따이면은 서렌 치죠?
왜 그래야 되는데?
서렌이 아니라 연장 가야지.
네, 서렌 쳐야지.
아니야.
여태껏 탄 게 있는데 왜?
어차피 네가 서렌 쳐도 내가
대체 왜?
아니야, 이거 서렌 쳐야 돼.
반대할 거야.
이거 서렌 쳐야 돼.
아, 네가 서렌 쳐도 내가 반대할 거야.
왜 그렇게 쉽게 포기해? 야, 힘들어 그러면은.
네가 서렌 쳐도 내가 반대할 거야.
아유, 그러면 안 돼. 야, 여태껏 우리가 한 게 있고 끈끈한 우정이 생겼는데 갑자기 그렇게 써렌을 쳐버리자고 말해버린다고?
안돼 안돼. 안돼 안돼.
정내미가 없네.
안돼 안돼.
안 돼, 안 돼.
정도 없고 뭣도 없네.
그러면 안 돼.
가보자.
몰라, 이겨줄게.
아, 안돼.
상대라.
바이퍼 땄어. 지금 오퍼 땄어, 오퍼 땄어.
나이스.
이 게임 하고 싶어지지?
나이스.
게임 하고 싶지?
저 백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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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사.
노컷 노컷.
백사 잡아. 그렇지. 게임 하고 싶지, 킬조이.
그렇지. 무슨 걸린다.
나이스. 둘 걸렸다. 둘 잡아.
아, 죽이러 가, 죽이러 가.
비지점 적 발견.
어때, 어때? 게임하고 싶지? 게임하고 싶지? 써렌치기 싫지? 어때, 어때?
길조이 나이스.
어때, 어때? 게임하고 싶지, 그냥.
오, 나이스.
어때, 어때?
오, 재밌다.
<laughs>
뭐야 얘네?
이게 무슨 일이지?
뭐야?
너 튕겼니?
어.
너 레전드임. 화면 보고 있는데 짱 웃김.
왜?
괜찮아, 근데 안 질 것 같아, 아무리 봐도.
카메라가 파괴됐다.
왜?
조심하라고.
야, 이겼는데?
어떻게?
뭐 있다고 그렇게 게임을 이겼지? 좀 이따, 뭐야, 나도 튕기는데?
형 이거 바로
어?
서버 튕긴 것 같은데?
어, 뭐야. 야, 이거 왜 이래?
CT pushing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CT 하나 밀었다. CT 하나 밀었다.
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필이래.
그럼 난 천천히 해버려.
CT 그 뭐지 메인 돌아오는 거 조심하고. 먼저 안 해도 돼.
30초 남았습니다. 간다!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탈출!
재미있었어?
자, 가자!
이제 내 차례야.
미친놈.
너무 느려.
<laughs> 이겨야지.
The fuck.